저기 혹시 가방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가방이요? 아, 오셔도 돼요.
제가 가방을 보여달라 그랬는데 서류 봉투를 꺼내셨네요.
아, 이 가방이 그 뭐지? 재생용지? 재생용지로 만든 거.
아, eco-friendly다.
메일팩인데 이 브랜드 이름이거든요.
매일팩.
메일팩이 브랜드 이름인데 그 광고 아니고 뒷광고 아니고 4만 원 되게 비싼데
광고 아니고요. 4만 원이나 하나, 이 그냥 종이짝 같은데.
근데 종인데 되게 튼튼해.
아, 튼튼한 종이다.
은근 튼튼하고
요거는
그 이제 약간 갬성.
요건 이제 미국 가면 다 훔쳐가는 거 아시죠?
이게 약간 이렇게 잠금 기능.
아, 소매치기를 방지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네, 뭔가 친환경적인 그런 느낌이 나는 가방입니다. 그럼 뒷면을 한번 볼까요? 오, 에코백. 네, 에코백이죠, 뭐. 에코백이고 서울 성동구. 이 주소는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아, 주소는 저희 집 주소인데 공개하시면 안 돼요, 이거.
서울숲에 사시나 봐요. 좋은 데 사시네요.
아, 공기 좋죠.
네, 그러면 뭔가 많이 들었네요.
네, 과외를 갔다 와가지고
일단은 이것부터 한번 볼게요.
책이
아, 핸드크림인가 봐요.
아, 핸드크림인데 아, 뭔지 몰라요. 헉슬리? 헉슬리라는 브랜드인데 향은 약간 그냥 꽃집 냄새 나고요. 그냥 쿠팡에서 순위 높은 거 아무거나 산 거여가지고
아, 가격은 얼마 정도 했나요?
가격이 한 6,000원 정도 했을 것 같아요.
6,000원. 그냥 영국 컨셉이네요?
네, 깔끔하죠. 그런 쓸데없는 화려한 패키징 대신에 진짜 내용물로 승부하는.
그냥 마데카솔인데?
아,
네, 마데카솔이고요. 화장품이 많네요. 화장품이. 립밤을 두 개 들고 다니시나 봐요.
립밤이, 아, 이거 버츠비, 이것도 광고 아닌데 버츠비 립밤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얘네 둘이 묶어가지고 1+1으로 올리브영 갔는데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샀는데, 네, 얘는 귤향이고 얘는 자몽향이에요.
자몽, 귤.
그래서 하나는 윗입술에 바르고 하나는 아랫입술에 바르고 그러고 아, 이제 하나 다 쓰고 하나 다 쓰고 이렇게 하기 싫어가지고.
아, 네? 아, 두 개,
근데 둘 다 진짜 미친 듯이 맛있어.
맛이 있어서 산 버츠비 립밤이다.
네, 귤향, 자몽향.
네, 그것보다 보습 효과에 대해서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보습은 뭐 그냥 다 그게 그거지 뭐.
아하, 그냥 맛있어서 산 거군요.
그냥 맛있고 보습 잘 돼요.
네, 좋습니다.
요거는 뭐죠?
얘는 이제 한번 싹 해주면은 분위기 상쾌합니다.
아, 이거는 디자인이 또 에프킬라 아니에요?
아, 그쵸. 제 이렇게, 예, 모기 퇴치하는.
아, 에프킬라를 닮은. <laughs> 아, 네. 그 다음은 바세린.
이 친구는 이제, 예, 좀 튼 곳이 있으면은 발라주고 건조할 때.
네. 아, 오, 필통인가요?
아, 필통이죠. 이것도 이제 제가 고3 때부터 쓰던 거.
아, 이름표가 말해주는.
네. 좀, 아, 이게 부끄러운데.
어? 이거 추억인데? 이거 이렇게 하면 그거 되는 거잖아.
네.
어? 안 되네요?
그쵸. 이게 왜 그러냐면은, Made in Japan이라서 그래요.
아, 일본산이라서?
일본산이라서 한국에서 잘 안 되더라고.
네.
그래서 부끄러운데 다 싹 다 일본 거예요.
아! 필통도 일본산인가요?
필통은 아마 중국.
네, 중국.
얘는 한 2,000원 정도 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에어팟, 국민 이어폰이죠?
네. 얘는 이제 미국산.
이것만 미국산인 건가요?
아, 미국산이죠.
에어팟도 미국산이죠?
그쵸.
아닌가?
요즘 며칠 전부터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한번 교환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중국산이지. 아, 요거를 탑승 수속할 때
바코드 노출하시면 안 돼요, 이거. 체크인 할 때 쓰는 거라서 바코드 노출 안
체크, <laughs> 아, 네, 체크인할 때 요거 하면, 아, 네.
돼요. 예, 바코드 모자이크 해주세요.
좋고요. 에어팟 하면 또 요 애플 제품이 또 빠질 수가 없죠. 무거워. 오, 요 배경화면의 주인공은 누구죠?
아, 제가 아끼는 강아지예요.
아끼는 강아지.
네.
잠금 해제 한번 구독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와, 구독, <laughs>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아, 구독에 알림 설정까지. 아,
최근 영상의 좋아요까지. 좋아요까지.
좋습니다.
오.
에? 에? 좋습니다. 오, 요거는 그 뭐라 하지? 클립보드라고 하나요?
네, 클립보드 그냥 낙서할 때 씁니다.
아, 이면지 같은 거를 마련해 두신 거군요.
예.
I'm.
아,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 이제 과외, 영어 과외를 하는데 중학생 친구한테 그때 이제
<laughs> I am. <laughs> 네. 아, 네. 좋은, 유용한 정보들이네요.
헷갈려 하길래 요런 헷갈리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쵸.
D, 똑같이 apostrophe D인데 바뀌는 헷갈리거든요.
어? 어떻게 구분하나요, 여기서?
문맥으로 구분해야죠.
아, 네. <laughs> 문맥으로 구분해야 된다. 오, 인하대학교 공과대학.
아, 네, 이제 또 자랑스러운 보이죠?
자랑스러운 학교.
여기 이유 있는 자부심. 이유 있는 자부심.
이유가 있나요?
당연하죠.
어떤 이유인지 혹시.
딱 그냥 딱 보면은 자부심이 느껴져.
네, 그렇다 치고요. 이렇게 이어지는.
네, 일러스트가 예뻐가지고.
여기 지금 미끄럼틀은 뭔가요?
아, 거기는 이제 비용 플라자라고 학생 회관이거든요. 미끄럼틀이 아니고 야외 계단이에요.
아, 네. 나 학력평가 문제지.
네, 듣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헉, 듣기를 이렇게 dictation을 하는 건가요?
네, dictation 하기 때문에 재밌는 게 뭐냐면은 오늘 과외를 하는데 보면은 뭐지?
네.
어, art contest라는 내용이 있었단 말이에요. Art contest.
아트 컨테스트.
근데 얘가 잘 받아 적었어, art contest라고.
네, 좋죠.
근데 아니, 무슨 뜻이냐고 묻는 거야. 어? 아니 왜? 그랬더니 아니 뭐 개미 대회가 뭐 이러는 거야.
개미. 벌써? 벌써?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천천히 하기로 했잖아, 우리.
천천히 해.
아니, 벌써 끝났어? 아, 요런.
근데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오늘.
네, 그러면 혹시 과외 학생한테 한마디 영상 편지 해주실 수 있나요?
토요일까지 숙제 하라 한 거 해오고.
아, 네, 파이팅 좋습니다. 와, 매삼, 뭐야, 매삼 시리즈가 영어도 있어? 와, 대단한데?
매상.
수능 어법과 수능 독해.
매상.
혹시 요 이제 영어 과외 선생님의 입장으로서 이 교재에 대해서 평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교재가 모르겠어요. 제가 하는 학생이 수준이 낮은 건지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누구나 교재 구성이 좋다.
교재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구성은 훌륭합니다. 자, 지문이 있고
이렇게 이런 유형 분석과
문제를 푼 다음에 이제 바로 한 장 넘기면은 한 문제 한 문제씩 다 독해가 돼 있어. 해석이 돼 있어.
문장을 딱 집중 분석을.
그리고 공부할 때 수험생 여러분, 공부할 때 진짜 짜증나는 거 뭔지 아시죠?
네. 뭔데요?
문제 풀고 답 맞추려면은 저 뒤에 가서 문제 찾아야 돼. 답 찾아야 돼.
아, 인정.
해설지에서. 근데 얘는 한 장만 넘기면은 바로 이 답이 나와 있어가지고
근데 그러면 답의 유혹에 이렇게
빠르고 신속. 아, 그거는 이제
보면은 막 비쳐서 보인다든지 그러면.
학생의 의지의 문제.
아, 의지의 문제다. 네, 좋은, <laughs> 아, 왜 갑자기 나오냐? 왜 벌써 왔어?
빨리 너도 해야 돼.
그러면 어법.
어법 같은 경우도 어법은 좀 책이 난해하더라고.
어법이 책이 되게 두껍네요?
네.
한 문제 아닌가요? 아, 수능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수능만 하는 건데
그래.
이제 네, 책이 굉장히 난해해요. 개념 설명 굉장히 간략하게 돼 있어서 제가 추가로 설명을 오지게 해줘야 되고 이것만 보고서 이해하기가 힘들어. 예문들도 생각보다 풍부하지가 않아.
문제가 또 갑자기 어려워진다.
문제가 너무 어렵고 그 챕터마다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어이없는 게 답이 바로 옆에 나와 있어.
아,
그래서 <laughs> 얘는 나쁘지 않은데 얘는 좀 개인적으로 비추다.
네. 수능 독해는 추천.
네.
광고 아니고요. 수능 어법은 조금 쉽지 않다.
네, 얘는 뒷광고 맞는데 얘는 별로예요.
네, 별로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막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남은 저기 뭐죠?
아, 지갑.
이게 지갑이라고요?
네. 프라이탁 지갑인데
계란 후라이요?
프라이탁이요.
<laughs> 아, 프라이탁이요?
네, 프라이탁 지갑인데
네, 당겨보겠습니다. 오, 오. 와, 카드가 한꺼번에 이렇게 슉 나오네요.
당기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어떻게 마무리해야 돼? 원래 항상 이러면서 끝나잖아, 내 영상은.